뭐야? 고난과 역경, 고난과 역경. 오픈 날도 고난과 역경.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종철님이 없으면 못 주워요.
예.
앞으로도 많이 줍게 해주실 거죠?
예. 물론이죠. 예. 가져갈 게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바구니도 챙겨놨습니다. 근데 이걸 다 가져갈 거예요?
그거요? 아니, 이거 그게 사긴 애매하고 그래서
여기 많은 여기 여기도 많은데?
멋있네.
직진이 지금 뭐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피오피 스탠드 거치대?
아, 이거 재활용하시려고요?
네, 따로 발주하면은 이것도 생각보다 들어서 모아가려고.
예쁘죠?
오, 네.
어, 이제 그런 분들 많이 오면 너무 좋겠다.
감도 높은 형식으로 연출해서 이 판재가 되게 약간 멋스럽고 이제 감도 높고, 그리고 여기에서 연출해서 찍든 아니면 저 스튜디오 하든 찍으면 좋을 것 같고. 상세 페이지, 그럼 상세 페이지 그거랑 요거 같이 해야 돼.
그 샘플북.
카탈로그,
아, 카탈로그.
어.
샘플북, 샘플북하고 상세 페이지는 이제 진하고.
그때 보고 저희 들어갔을 때 그냥 먼저 상세 페이지를 만들라고 하신 이유가 역으로 접근하시려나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시각을 공작에 초점을 맞춰서 이게 핵심의 뭔가가 고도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걸로 펼쳐가니까 이제 본질적인 거에 좀 더 집중한 거를 먼저 하자고 다시 찝은 거지.
음, 음,
자재라는 게 우리의 시작점이고 그 자재를 되게 잘 보여주는 과정에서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 거고, 이제 이렇게 액자 만들고 그런 게 필요한 건 거지.
음, 음, 음. 지금 리사이클 소재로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단단히 많이 챙기셨네요, 이거?
네, 가서 다 저희 자원이 돼서 이런 그 소재 같은 거를 업체에 요청하면은 저희가 원하는 만큼 안 줄 때가 많아서 그런 샘플 같은 거 만들 때 쓸 소재 챙겼습니다.
볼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정수님 되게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딴소리 하지 마시고.
오, 오, 이거 짱이다.
이야.
너무 좋아.
이야.
이게 이동식인데 구워 먹을 수 있나 봐요.
이동식이야? 우리 공작소 옥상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너무 맨날 파티할 것 같은걸? 오.
이, 이것도 넣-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왜 안 나오지?
와, 너무 조금만 조금 조금 조금.
근데 뭔가 맛있게 안 아, 네네.
맑은 눈에 광이 <laughs> 왜 이러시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노력해주시는데 이 모습을 못 담아서요.